나이키. 우리 둘째 딸이 사준 거 며칠 전에 입고 쇼했어. 쇼쇼쇼. 노스페이스. 우리 큰딸이 사준 거야. 아, 이거 이따가 입고 쇼쇼쇼. 케이크 삼십오야? 아빠 허리가 삼십오 아니거든. 아빠 오십세 살이니까는 뒤집어서 삼십오, 삼십오 세처럼 싱싱하게 살라고. 싱싱하게 살아보지. 우리 두 딸이 있는데. 또 뭐 있어? 초콜릿. 초콜릿 대령이요. 어, 야는 뭐? 페레? 뭐, 이, 이야기 좀 해봐. 뭐 얘기.
페레로 로쉐.
발음도 되게 힘드네. 페레르, 페레로 로샤. 이거, 이건 뭐야, 이거?
밀카.
밀카? 아빠 길을 걷다가 당 떨어지면 드세요. 그 뜻으로 받아들이겠어. 야, 아빠 오십삼 년 인생 최고의 생일 선물이구나. 우리 두 딸들이 무리했구나. 고맙다, 얘들아. 아빠랑 행복하게, 멋지게, 유쾌하게 살아가자. 알았지? 자, 다음 버전은 노스페이스 입고 쇼쇼쇼. 옷을 입어봅시다. 샥. 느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때? 어때? 웃어. 딸들을 위해서 아빠가 댄스, 댄스 파티.